The name of Jesus is greater. The name of Jesus is stronger. The name of Jesus is higher above all things. The name of Jesus is bigger. The name of Jesus has power. The name of Jesus is higher above all things. There's just something about oh the name of Jesus. There's just something about the name.
여선교회 권사님들 매일 점심 저녁마다 저희를 위해서 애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권사님들의 사랑을 먹고 저희가 더 힘을 내서 교육에 집중할 수가 있었어요.
여선교회 짱!
성경 교육이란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성도님들 덕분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기도와 후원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간식을 지원해주신 모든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가 먹고 조금 더 힘내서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담임 목사님,
김지호 목사님, 송경일 목사님,
정영남 목사님,
저희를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저희가 한 달이란 시간 동안 기도로서 또 물질로서 많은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귀중한 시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학익교회 다음 세대로서 발판 마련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avior, risen from the grave. Your name is Jesus.